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해독주스 레시피. 모든 재료는 갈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 거예요. 사과 한 입 크기로 썰어주시고 당근, 그 다음 양배추 썰어주시고 토마토는 꼭지 제거해서 뒷부분에 십자가 모양으로 칼집 내면 나중에 껍질 제거하기가 훨씬 수월해요. 브로콜리는 어차피 삶을 거라 생으로 잘라주세요. 레몬 반으로 잘라 즙을 짜주는데 그냥 손으로 짜도 돼요. 바나나 까서 대충 잘라주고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 넣은 후 딱딱한 채소부터 넣어주세요. 바나나랑 사과는 생으로 갈아줄 거고 토마토는 데치기만 할 거라 지금 넣지 마세요. 오 분 정도 끓여주고 토마토를 넣은 후 이 분 정도만 더 끓여줄게요. 이때 얼음물이나 차가운 물 미리 준비해주고 한꺼번에 건져서 얼음물로 투입. 토마토 껍질 까주는데 뜨겁네요. 껍질 깐 토마토 잘라주고 믹서기 준비. 순서 상관없이 손질한 야채 전부 넣어주세요. 아까 끓인 야채수 넣은 다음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면